존경하는 백팔십만 도민 여러분, 김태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남도의원 모정환입니다. 저는 오늘 전라남도 완도군과 제주도 간 해상경계 문제에 대해 전남도민을 대변하는 전남도의원으로서 전남 완도군민 여러분께 힘을 실어드리고 제주도와 상생화합의 제안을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오일 존경하는 신우진 의원님께서 도정 질문을 통해 전남도민의 주권과 행정관할권을 침해하는 제주도 권한쟁의 심판 청구 부당함을 알리고 전남도의 적극적인 역할을 주문하신 바 있습니다. 앞서 팔월 이십삼일에는 완도 바다 지킴이 범군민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삭발식을 가져 전남과 완도 바다를 지켜내겠다는 강인한 결의를 지역민들과 함께 보여주셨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전남 완도 장수도 해역은 완도 바다, 전남의 바다입니다. 수십 년 그 이전부터 우리 전남과 완도 어민들이 생계를 이어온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지리적으로도 전남 완도 소안도에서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제주 추자도에서 이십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위치한 장수도는 누가 봐도 전남 완도 섬입니다. 일제강점기 이전에는 청산도진 본진에 속해 있었고, 일제강점기 혼란한 시기를 지나 천구백사십팔 년 지족공부상의 기재는 완도 지역민들의 인식과 어긋난 채 제주도 사수도로 기재되었습니다. 그러나 전남 완도 장수도 바다는 우리 전남과 완도 어민들이 오랜 세월 동안 피와 땀을 흘려온 해역으로 이전에도 지금도 완도 바다, 전남의 바다입니다. 헌법재판소도 판례를 통해 법령상 해상경계 확정에 관한 명시적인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불문법상의 해상경계 획정에 따르고 있습니다. 즉, 해상경계에 관한 일정한 관행과 관행의 장기간 반복, 그리고 이를 법 규범이라 인식하는 지자체와 주민들의 법적 확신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다행히 바다는 경계는 왜곡된 서류로 우길 수 없습니다.
현재 완도 어민들과 그 부모 부모님들이 직접 그 바다에서의 삶을 조업활동 등을 통해 하나의 역사로 기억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완도 군민과 전남도민은 전남 완도 장수도 그 바다가 역사적, 지리적으로 우리의 바다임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장수도를 넘어 전남과 완도 바다에 대한 분쟁까지 일으켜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욱이 제주도는 일제강점기 혼란 속에 무인도인 장수도가 제주도 사수도로 바뀌는 역사 왜곡, 진실 왜곡이 발생하게 된 경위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제주도지사님과 제주도민들께 진심으로 제안드립니다. 일제강점기 혼란 속에 빚어진 왜곡을 바로잡고 역사적, 지리적 그리고 지역민들의 인식에 부합하는 올바른 상태로 만들기 위한 타협과 상생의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제가 만들어 놓은 분란의 씨앗을 분쟁의 나무로 키우는 것을 멈추고 상생화합의 섬으로 갖고 나가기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빙그레 웃는 섬 완도가 제주도와 함께 빙그레 웃을 수 있도록 전남과 완도 그리고 제주가 함께 더 많이 대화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정환 의원님.